예, 몽이 산이고 몽블랑, 어,
음,
음,
몽블랑 할 때 몽 흰 산이잖아요. 네, 이거 세인트 몽생 미셸, 미셸 미카엘이래요.
세인트, 사, 응,
그래서 미카엘
어,
그렇지.
천사의 산이라고 합니다.
산,
이제 프린트 상태가 조금만 잘 안 도와주는데, 아무튼 이걸 그 짓는데 엄청 오래 걸렸다고 하네요. 거의 뭐 서해안, 예?
음, 수도원.
예, 서해안 간척지에다가 위에다가 그 성, 성을 하나 지은 거나 마찬가지여가지고
음,
음,
이게 수도원인데 이제 군사적 요충지로도 많이 사용을 되고 감옥으로도 쓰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음, 음.
자, 얘는 어쨌든
여기 나로서는.
자, 되게 복잡한데 얘를 이제 다 그릴, 일단 오늘 저는 이제 보색을 이용한 이제 노을 표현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자, 일단 대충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실루엣만 내려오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겼죠. 첨탑도 몇 개 있고 중간에 나무 몇 개 있고, 이제 이러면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이제 <laughs> 그런 네, 그런 그런 방송.
그런 유튜브인가요?
네.
명칭이 뭐죠?
명칭이요? 어떤 명칭이요, 선생님?
유튜브.
어, 저 유에스케이 영입니다.
아, 아,
제가 밴드에다 계속 올리잖아요.
음.
공지사항 보시면은.
밴드는 보는데 요- 유튜브는 안
네.
음, 음.
봤어요.
그게 그게 유튜브였구나.
그러니까 밴드에, 예.
아니지.
아니, 그게 동영 그게
음,
그러니까 밴드에 제가 링크를 걸어가지고 계속 올려놓잖아요.
아, 아.
동영상이야.
네. 여기에 성도 있고, 그러니까 첨탑 같은 것도 있고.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손이 이렇게 한 번씩 출연다.
네. 네. <laughs> 저번에 조명 조절해 주셨을 때 진짜 웃겼어요.
다른 욕심이 없구나. <laughs>
네. 이렇게 첨탑도 하나 있고, 이렇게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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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또 문제는 이 스케치북이 참 잉크도 바로바로 안 말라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음,
저희가 이거 채색을 할 건데 그게 얼마나 잘 말라 있을지는 잘 저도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번지나 봐.
네, 그래.
네, 이게 잉크 때문에 번지는 게 아니고, 네네, 잉크 때문에 번지는 게 아니라 이 종이가
저기 이, 이 펜도, 이 펜도. 음, 음, 종이가.
종이,
흡수를 안 해줘서
음,
음,
흡수를 해줘야지 잘 마르는데, 어쨌든 얘기하는 사이에 형태가 조금씩 나오고 있죠.
음,
네, 여기 앞에 철로, 철로가 아니라 이거 다리,
다리, 다리.
음,
다리도 있고, 여기서 내려와서 길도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서 수직으로 그어야 되는데, 수직으로 이렇게 그어주시면 여기가 앞에 다리도 있고, 대충 뭐 이런 느낌입니다.
음,
그쵸? 네, 이런 형태인데,
음.
여기 아,
네?
안 가봐가지고.
아, 저도 안 가봐서, 안 가봐서.
<laughs> 응, 가보고 싶은데. 그 기회가 없네.
나도 여기는 못 가봤네.
네, 제대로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
오늘 이후로는 우리 거기 갔다 온 거예요.
어, 이제 갔다
그러니까.
어, 그렇죠,
오면
다 입 맞춰야
그렇죠.
아는 척 해야 돼.
되겠다.
<laughs>
네, 오래 걸려요.
따로 따로 마음 여기 잘 돼.
거의 그냥 하루를 여기다가 할애를 해야 되고
예.
음,
입장료도 꽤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음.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
오, 진짜, 네. 이게, 네,
여기 코스 중에 하나예요. 프랑스 가면.
음,
이렇게 스-, 나선형으로 이렇게 빙빙 돌면서 올라갈 수 있는데, 네, 느긋하게 최소 세 시간은 가지고 가면서 봐야, 그러니까 등산하는 게 아니니까요.
어, 아, 그래요? 음, 음.
세 시간은 가지고, 여기도 마을이 이렇게 있어요.
음,
네, 약간 저희 전주 한옥마을 같이 여기도 이제 거의 이제 뭐 게스트하우스랑 뭐 다 그렇게 돼 있는데
음,
그 위에가, 내가, 음, 음.
주민은 없고, 음, 아무튼 그렇다고 하네요. 어, 이거 잠깐만요. 이게 이거 그냥 감사합니다. 마음은 감사하지만 어쨌든 이거를 하늘부터 하겠습니다. 하늘 보시면, 자, 이 색깔이 또 어제 집에서 봤을 때랑 좀 다르네요. 참 특이하단 말이에요. 볼 때마다.
좀 묘한 색깔이야.
네, 그래서 저는 색깔을 어떻게 썼냐면, 어,
음. 저 사, 그 사진으로 봐도 이쁠 것 같아요.
네, 하늘만 더 보면은, 어, 하늘 보시면 이쪽은 약간 노란빛, 이쪽은 약간 핑크빛, 그러면서 여기는 약간 보라와 이제 회, 회색은 저희가 생각하지 말기로 하는 걸로.
음, 보라. 네. 네네. 예.
네, 그래서 노랑, 여기, 여기 그 핑크인데 약간 마젠타라고 할게요.
음,
네, 마젠타, 여기는 이제 보라.
음.
이렇게 일단 그래서 위에 하늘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얘를 바로바로 찍어서 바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감을 좀 미리 타놓을게요. 노랑은 yellow deep, lemon yellow 이런 애들 말고 형광빛 나는 애들 말고 조금 깊은 노란색을 이제 쓰도록 하겠습니다.
노랑. 음,
네, 그렇게 쓰고, 그리고 마젠타 얘기했죠.
찐노랑.
네, 마젠타.
음.
네,
약간 보라색.
네, 보라라, 보라와 빨강의 중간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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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이번에 그 찾아보면서 알았는데 바이올렛은 보라와 파랑의 중간이고 마젠타가 보라와 빨강의 중간색, 그걸 이 차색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맞아.
약간 팥죽색.
응? 아니지, 이 차색이 아니고 삼 차색인가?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다가 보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서로 생각하는
네. 네.
보라가 다 다르죠.
보라가 참
음, 그,
청남 계열이
많이 다른 것 같, 어, 어,
그쵸, 그쵸.
있고, 붉은 쪽에
자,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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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보라가 있고, 핑크 계열의
그리고 보라.
그래서 아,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색이
보라가 있고. 음. 그건 뭐예요?
얘는 바이올렛입니다.
보라더라고요.
바이올렛?
네.
음.
걔가 파란빛.
이거 후딱 보면 이것도 보라, 저것도 보라.
네.
뭐.
그렇죠.
음,
음.
빨아놓고, 예.
음. 저기도 봐라, 보라.
아, 창밖을 보라.
어, 보라. 음.
네.
흰 눈이 내린다.
썰렁.
유튜브 이런 거 다 나오지.
네, 아, 너무 좋죠. 저희 아버지가 집에서 보고 계십니다. 맨날.
아,
아, 진짜로 <laughs> 맨날.
우리 아들 힘들었구나.
아,
저런 <laughs> 노인네들 데리고 썰렁하고 막 어, 아재 개그 하는.
아, 아 노인, 노인이라, 노인이라뇨. <laughs> 네.
아, 얼굴은 안 나오니까요.
예, 아니 그래도 나 개그의 수준을 보면 연식이 느껴지니까.
괜찮아요. 그렇지.
여기서 이름을 저 거명할까?
신진철 선생님. <laughs> 진짜.
<laughs> 그래.
네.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이러면서. 자, 이제 물기를 이, 종, 이 종이는 참으로 저희가 어려운 종, 연이 어려 저희를 참 어렵게 하는 종이어가지고 충분히 적셔주되
음,
음.
물이 막 흘러다니지 않을 정도로 하시면
음,
오래 문질러야 될 것 같아.
되겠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 좀 잘 안 먹거든요, 물을.
음.
그래서 이거 보시면 물방울이 이렇게 막
진한 색이 불빛이 안 먹어.
그대로 있어.
매체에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그러네. 그 물방울이네.
그래서 얘네들을 뭐 먹여줘야 됩니다.
음.
이 끝에 안 됐어요, 왜?
이제 안 됐나요?
응.
일부러 안 한 줄 알았네.
음, 아, 그냥 일부러 안 했다고 하시죠, 그럼.
아, 그러죠.
네, 일부러 안 했다고 네, 하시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음.
다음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노랑, 여기 종이에 보이는 노란색 굴, 노란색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와 보겠습니다.
노란색.
네, 노란색을 어, 또 물이 그새, 그새 또 물이 좀 빠졌네요. 예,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발라, 바른다. 그냥 번지기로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빼고 마젠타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노랑, 마젠타, 보라 이렇게 하면 좀 따로따로 놓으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이렇게 섞어 주기시도, 주기도 하시고요.
섞여야지.
자, 여기도 마젠타 좀 발라놓고 그 다음에 이걸 빼고 이 밑에는 이제 어스름이 많이 졌으니까 이렇게 보라보라 창밖을, 아, 예.
금세 외우셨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참 걱정돼요.
<laughs>
<laughs> 우리 쌤 저희들이랑 있다가 이상한.
네.
<laughs> 음,
이런 느낌으로. 근데 많이 섞다 보면은 얘가 이제 보라와 이렇게 노랑이 만나면 또 갈색빛이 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보, 그걸 이제 보색이라고 이제 하는데 이걸 이따가 표현을 할 건데 여기는 저희가 갈색을 지금 원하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좀 빼겠습니다. 이렇게 불, 물 묻혀가지고 네, 이렇게 물 티슈에 빼주시고 닦아내 주시면 되죠. 이게 참, 이게 참 종이, 이게 양, 양날의 검 같은 건데 종이가 물을 안 먹으니까 이렇게 빼는 데는 <laughs> 아주 아주 잘
음.
예, 맞아요.
빠져요, 진짜.
잘 빠져요.
아,
<laughs> 그건 있더라.
예, 네, 진짜 다 장단점이 있는 거죠.
<laughs> 잘못했을 때. 딱, 닦아내.
네, 그런 거고. 그러면 얘네들이 마르는 사이에 이번에는 저희가 또 노랑을 이제 옐로우 딥, 이제 얘를 좀 더 타서 그냥 넓게 넓게 이쪽에 이제 발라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명암을 일단 한번 보면은, 자, 저희가 종이를 봤을 때
음,
밝은 부분.
음.
네, 이쪽이 이제 다 진한 노랑으로 이렇게 햇볕이 이제 지기 전에, 해가 지기 전에 마지막 빛을 여기다가 이제 막 쏘고 있는 형태인 거고, 이쪽에 이 검은 부분은 저희가 이제 사진이 검다고 해서 검게 탁 칠하는 것보다 이런 보색을 활용해서 올려주시면 좋은데요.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사진에서 어디가 노란, 노란빛이 띄는지 그것만 눈으로 보시면서 계속 이제 덮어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 위에 이 노랑은 굉장히 채도가 어 약간 낮은 색깔이기 때문에 좀 광범위하게 발라 놓으셔도 됩니다.
음.
네, 좀 발라 놓고 그다음에 여기 위에 살짝 네, 이런 느낌으로 벌써 얘네들이 번지면서 좀 이렇게 하늘이 분위기가 좀 멋있죠. 네, 그래서 노랑은 이 정도 이제 발라놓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만들어 놓은 노란 물감에다가 이제 보색이라는 걸 조금 얘기를 할 건데, 얘가 마르는 동안. 자, 보색은 그 보색의 보가 보완하다 할 때 그 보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저희가 이제 삼원색을 공-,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노랑, 빨강, 파랑이잖아요. 그 보색은 이제 반대에 있는 색깔이에요.
예.
얘네 둘을 섞으면 보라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일단, 어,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 이거 세 개 섞으면 무슨 색깔이죠?
검정.
검정색.
그쵸, 검정이죠. 얘가 비치면 흰색이겠지만, 그래서 만약에 색상환을 검색을 하시면 노랑이 여기에 있는 그것도 있어요. 노랑이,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트라이앵글이잖아요. 삼각형이잖아요. 근데 색상, 색상환 검색해 보시면 파랑이 여기 있고 노랑, 아니, 빨강, 노랑 이렇게 붙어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거는 그 프린팅 할 때 그 저희가 이제 아니면 L, 이렇게 이런 엘이디 화면으로 볼 때 그런 거고, 이제 전통적인 이제 저희가 그림을 그릴 때 쓰는 건 이제 이런 겁니다. 어쨌든 얘네들 섞으면 보라, 어, 검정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얘는 얘네들 섞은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럼 그 말은 얘 보라와 얘를 섞으면 뭐가 나올까요? 검정이겠죠. 왜냐면 보라는 이거 두 개를 섞었잖아요.
음,
그쵸?
음.
그쵸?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섞은 보라와 얘를 섞으면 당연히 검정이겠죠. 마찬가지로 자, 파랑과 오렌지는 보색이에요. 그쵸? 그러면 오렌지는 얘와 얘를 섞은 색깔이잖아요.
음, 네, 세 개.
그러니까 얘와 얘를 섞으면 검정색이겠죠.
또 검정색. 음, 음,
예, 저희가 무, 수채화를 하니까 물을 좀 덥게, 적, 좀 많이 타면 검정이 아니라 좀 회색빛으로 나올 것이고, 자, 어쨌든 지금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저희가 보라색을 노랑에 섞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섞잖아요. 그러면 벌써 갈색빛, 여기다 이제 많이 꾸덕해지고 이제 진해질수록 검정에 가까워진다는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저희가 명암을 표현을 할 때 바로 여기 검정 이제 그레이를 갖다가 찍어 바르는 것도 뭐 방법일 수 있으나 이미, 이미 여기 노랑이 입혀졌잖아요.
음.
그러면 이 노랑이 입혀진 거 위에다가 이제 보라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올리게 되면 얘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왜냐면 이 색 안에 이미 이 노랑이 들어있으니까, 그쵸?
노랑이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질적이지 않은 그런 자연스러운 명암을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는 노란색을 전체 덮었으니까 그 위에 저희가 이 보라를 섞은, 바이올렛을 섞은, 점점 많이 점 진해질 수, 그 섞을수록 더 진해지겠죠. 부분 부분에 이제 여기 많이 말랐어요. 이제 부분 부분에 이제 사이사이에 이제 어두운 부분에다가 이 바이올렛 섞은 이제 갈색빛 나는 이 녀석을 섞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가 이제 노랑이었지만 이 사이사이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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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마른 다음에 하셔도 돼요.
마르기 전에요?
사실 이쪽 부분은 굉장히 선명하기 때문에 마른 다음에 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그냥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좀 빨리 끝내고 그리실 시간을 이제 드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나가는 거죠. 여기 사이도 좀 넣어주시고 이쪽에도 뭔가 있고, 네, 이런 느낌으로 하다가 여기는 이대로 이제 끝내기보다는 여기다가 또 다시 한번 바이올렛 다시 넣, 섞어서, 그러니까 이 둘 사이에서 이제 그 비중을 조절을 하시면서 얘의 그 색의 온도를 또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돌아오면서 이쪽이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이 어두운 면에 다시 한번 보랏빛이 더 나는 노랑을 좀 더 섞어야겠네요. 보랏빛이 나는 이제 명암을 올려주시면 얘가 말랐을 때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또 어두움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어두움의 전환이 되게 부드럽게 예쁘게, 그리고 좀 몽환적인 느낌으로 그렇게 되겠죠. 네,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또 이쪽 지붕도 좀 칠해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가 좀 더 마르는 동안에 저희는 또 이 밑에 부분 밑에 부분 보랏빛, 지금 물, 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위에 있는 이 보랏빛 하늘이 밑에 약간 번지는, 이렇게 비치는 느낌으로, 네, 그런 느낌으로 네, 여기다가 해주시고 다시 한번
비춰서 어,
노란 물감 좀 더 섞으면 이미, 이미 가지고 붓이 머금고 있는 거에다가 노란 물감 좀 섞어주시면 이렇게 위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갈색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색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비중 조절을 하시면서 만들어 나가시면 된다는 거죠. 보니까 또 이 다리를 칠하려고 하면은 아, 이 색보다는 좀 더 보라가 많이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붓, 근데 붓을 이렇게 누르시면 얇아지니까 이 얇은 부분들은 이렇게 앞으로 펼쳐주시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와서 앞으로 빼주시고 얘들 다리 또 만들어 주시고, 그다음에 여기는 또 이제 상대적으로 좀 더 밝잖아요. 그러니까 물에 잠깐 이제 씻으셔가지고 음, 이거 그대로 갖다 바르면 옆에 있는 물감이 번지겠죠? 그러니까 물을 좀 적게 적게 해가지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밑에까지 나왔죠? 그러면 이 사이에 이제 어, 네, 그러니까 이걸 좀 실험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제 이 사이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이 풀, 그, 그 나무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나무들을 가지고 이제 여기는 이제 나무를 좀 넣을게요. 그러니까 그 그린을 좀 넣을게요. 나무 색깔. 그냥 이 사이에서 갑자기 초록을 만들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sap green을 조금 넣겠습니다. 자, sap green을 이제 보이는 곳에 이렇게 일단, 아, 이러면은 너무, 너무 튀죠? 색깔이.
음,
좀 빼야겠네요. 네, 좀 빼주시고 다시 이제, 그러니까 방금 전에 색깔이 너무 튀었잖아요. 그러면 이미 만들어 놓은 물감을 좀 끌어와 가지고, 네, 좀 채도를 그, 네, 맞춰서 어, 이런 색깔, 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군데군데 나무, 나무들도 좀 심어 주시고, 이런 느낌으로.
음. 섞어서, 음, 낮춰.
근데 이쪽으로 갈수록 얘를 좀 더, 더 끌어와서,
더 진하게.
네, 더 끌어와서 만들어주면 벌써 초록색 계열이지만
음.
음.
더 느낌이 이제 어, 명암이 이제 계속 이쪽으로 갈수록 바뀌는 거예요. 더 끌어와 가지고 그럼 이제 나중에는 이게 초록인가 뭔가 싶을 정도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여기서 끌어왔기 때문에 초록으로 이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이지만 좀 초록빛이 남아 있어요. 그래도 아직. 네, 이런 식으로 만져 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벌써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 좀 멀리서 보면은 이게 노을이 이렇게 빛이 쫙 와가지고 여기가 이제 어두워지는 그런 느낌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조금 중간에 드라이기로 좀 말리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그냥 계속 진행을 일단 할게요. 이제 방식만 설명을 드리는 걸로.
그러면 초록은 이제 충분히 넣은 것 같으니까, 자, 여기서 그러면 한번 이제 여쭤보겠습니다. 어디 제일 어두운 부분이 어디인 것 같나요? 이, 이 사진 그림에서 여기서, 그죠? 네, 그죠, 그죠.
가운데. 음,
자, 이쪽 부분 딱, 딱 잘 보이네요.
응, 응.
이게 프린트가 좀 이상하게 나왔는데 어두운 부분 이쪽이잖아요, 이쪽. 여기 빛 지분 더 잘 보이고, 그러면 지분 좀 남겨놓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블랙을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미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조금만, 너무 많이 말고 조금만 섞으셔가지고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흑칠을 하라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어두운 부분들이 이제 있을 거잖아요. 얘도 이 사이에 명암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는 명암들을 그냥 그저 검은색이 아니라 어두운 색깔들을, 어, 좀 농도가 물을 좀 빼야겠네요. 아직 물이 많아서. 자, 이렇게. 그리고 또 이 나무들 그리고 건물 사이사이에 또 넣어줘야죠. 예를 들어서 검은색 없으면 인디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검은색 없으면 뭘로 해야 돼요? 팔레트 없으면 인디고.
네. 그것도 이제 마찬가지인 거죠. 이제 그, 어, 거-, 갈색 계열의 이제 그 반대되는 쪽은 이제 뭐야, 파랑 쪽이거든요. 파랑 중에서도 진한 애들 가지고 이제 섞으시면 이제 진한 검정색 쪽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밝은 와중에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집에, 집에 이제 지붕 실루엣이라든지, 그리고 이, 네, 이, 그러니까 돌아가는 이 첨탑 같은 거, 체스의 룩 같은 그런 애들에다가 조금씩 이렇게 명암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또 돌아가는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보시면 명암 단계가 얘가 둥근 물체이기 때문에 벽이 이렇게 쭉 오다가 돌아가면서 밝아지고, 여기 사이에도 밝은 면이 있어요. 왜냐면 둥글기 때문에. 그쵸? 둥근 물체니까 여기는 남겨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편을 이렇게 칠해주셔야 얘네들이 돌아가는 느낌이 이렇게 나겠죠. 네. 밑에도 다 해주시고, 여기도 사이사이에 살짝 살짝씩만 네, 만들어 주시고, 여기도 보시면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딱 돌아가는 느낌, 그리고 바닥까지 딱 정리해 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들을 계속 잡아 나가는 거예요. 네. 또 어디? 여기 이런 애들. 그래서 이, 이런 이제 어두운 색깔들을 쓰실 때 저희가 주의해야 되는 거는 밝은 부분을 이제 잘 남겨놓는 거죠. 네. 먹어 들어가면은 그림이 그냥 생딱 어두워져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초록색 만들어 놨잖아요. 그, 그 풀도 심어 놨잖아요. 저희가 이 풀도 그냥 놔두지 마시고 약간의 녹색을 좀 더 타셔서 녹색을 아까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거에 녹색을 좀 더 타셔가지고,
명암을 나타내주라.
네네, 맞습니다. 이 녹색 노-, 나무들도 이 뒤에 부분에 빛이 안 지는 부분에 이렇게 한 번씩 밑에 명암을 깔아주시면 나무도 이렇게 둥근 느낌이 좀 더 나거든요. 네, 넣어주시고 여기도 살짝 약간 나눠줄 거 나눠주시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쌓아 나가시는 거예요. 이제 많이 말랐으니까 저 이제부터는 이제 진한 애들 어디가 진한가 그것만 찾아서 넣어주시면 벌써 이 검정색이 이제 조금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제 이쪽에 명암이 이제 탁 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한번 했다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이 사이에 이제 펜으로 저희가 할 때 리터치 했듯이 이, 이 경계면들이나 이런 것들 한 번씩 다시 한번 어두운 부분만 이렇게 정리 한 번씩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도 지금 이 난간과 여기가 구분이 잘 안 되니까 쭉 와서 이렇게 난간 밑에 부분도 한번 명암 넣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잡아 나가는 겁니다. 이 밑에 부분 넣어주시고 이제 이거의 사실 반복이에요. 저희가 이 그림을 다 완성을 하려면 좀 시간이 좀 꽤 걸릴 것 같아서 이제 네?
너무 높아요. <laughs> 난이도가 있어요.
어, 오늘 좀, 예, 그쵸. 근데 정리를 그러, 어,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드리고 정리를 좀 하자면 오늘 색깔 많이 안 썼어요. 그쵸? 네. 일단 메인으로 쓴 게 이제 노랑과 이제 보-, 그 옐로우 바이올렛 얘 둘을 가지고 이제 조절을 하면서 썼고, 이 마젠타도 이제 조금 이제 하늘에 좀 넣어줬죠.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 그 이거는 제가 따로 배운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그냥 느낀 건데, 저희가 오늘 노랑, 노랑이랑 바이올렛을 가지고 좀 그림을 그렸잖아요. 근데 얘네 둘만 있으면, 이, 얘네 둘만 있으면 충분히 이제 그릴 수 있지만 좀 심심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블루나 레드, 이, 이 외적인 애들을 조금만 더 넣어주면 그게 오늘 이제 마젠타인 거죠. 이 전체적인 분위기 안에서 그냥 그저 노랑, 보라, 이제 갈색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 외적인 색깔이 하나 더 들어가주면, 삼원색 중에 하나 더 들어가주면 좀 더 분위기가 이렇게 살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하늘을 하신 다음에 저희가 첫 번째로 했던 게, 노란색은 채도가 낮은 색깔이기 때문에 그냥 마음 놓고 깔으셔도 돼요. 그 위에 충분히 다른 물감들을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밝은 부분 위주로 노란색 한번 쫙 깔아줍니다. 깔아준 다음에 이제 저희가 했던 게 또 이제는 아까 이제 만들고 난 노란색에다가 바이올렛 같이 복-, 섞어가지고 조금은, 조금 처음에는 너무 진하지 않은 명암으로 군데군데 이제 넣어줬고, 이제 점, 점점점 그 명암에 이제 좁혀, 좁혀 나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이쪽이 제일 어둡다 했으니까 이쪽에 명암 몰아주시고, 아, 그 사이에 이제 초록색 좀 더 넣어가지고 이제 나무들 표현해 주시고, 그거를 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하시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된다.
오, 음.
네네네. 그러니까 가, 가, 그리는 방식은 이제 또 보이시죠? 어떻게 그렸을지. 네, 이렇게 이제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 완전 흑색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근데 하지만 이제 어둠이 이렇게 딱 지는 게 이제 보이죠. 아무튼 어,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한번 오늘은 이제 보색이라는 걸 저희가 한번 알아가면 좋을 것 같고, 꼭 노랑 보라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 그러니까 어떤 A라는 색과 B라는 색을 합쳤는데 검정색이 된다. 그게 이제 그 애들이 보색인 거예요. 둘이, 둘이 짝꿍이죠. 그래, 짝꿍이라서 보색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얘와 얘도 마찬가지, 이제 크리스마스에 많이 보이는 그런 친구. 아무튼 오늘은 노랑 보라를 위주로 한번 보색을 한번 생각을 해보, 하면서 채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여기 바닥색 여기는 그러면.
네.